보자면 이번 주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은 요번에 뭐 탈당이 많았어요.
네.
탈당이.
네.
특히 그렇게 민주당 안에서 이게 당을 막 흔들고 시끄럽게 했던 소위 친낙계,
네. 네.
비명계 혹은 친낙계라고 불렸던 비명계라고 해야죠.
음.
비명계 4인방이 탈당을 할 뻔했는데
음. 네.
윤영찬을 제외하고 나머지 3명만 탈당을 했습니다.
음.
이것도 웃겨요.
음.
원래 이 기자회견 이 자리를 잡으려면 국회의원이 예약하잖아요.
음. 음.
예약을 누가 했는지 아세요? 예약을 윤영찬 의원이 했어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예약한 윤영찬 의원이 지금 탈당 선언 30분 전에 탈당 안 해.
어, 음.
잔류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선 탈당 이야기 하기 전에 윤영찬 의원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영찬 의원이요. 아, 참. 윤영찬 의원이 저 윤영관 형님이 윤영관 장관이잖아요.
예. 아, 그래요?
윤영관 장관이에요.
예.
그때 저 노무현 정부 때 외교부 장관했던 윤영관 장관이 윤영찬 그 의원의 형이죠, 형님.
예. 아, 그래요? 예.
친형님이에요. 전북 이제 남원 출신인데, 이제 아주 공부 잘했던, 다 서울대 나왔던 공부 잘했던 집안들인데, 제가 사실 청와대 행정관으로 있을 때 윤영찬 의원이 동아일보 출입기자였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사실 조금 아시는 분인데, 예, 저도 개인적으로 좀 아는데 정말 이번 과정을 보고 정말 씁쓸했어요.
아, 서로 아시는 분이에요?
오히려 뭐 저는 뭐 비명계 활동을 하고 이것은 뭐 자기 정치적 신념을 한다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봐요. 뭐 좋아, 뭐 그런데 자기들끼리 도원결의를 하고 나가기로 한 거잖아요.
<laughs> 예.
하고 뭐 하여튼 기자회견장까지 예약을 했다면 예약을 할 때까지는 이미 나가려고 결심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갑자기 이제 하루아침에 바꿨다는 것은 그 공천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뭐 현근택 변호사 뭐 문제가 일어나니까.
맞아요. 성남 중원 가장 유력한 사람이 현근택 후보였는데 현근택 후보와 관련해가지고 무슨 성희롱 논란이 피어나면서 이러면 내가 되겠는데?
예, 예, 네, 논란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뭐 공천, 예, 현근택 변호사가 뭐 예를 들어서 컷오프가 되면 내가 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제 막판에 이제 이걸 틀어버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야, 이건 진짜 정치적 신념도 없고 진짜 의리도 없고, 아, 너무 개인적으로는 너무 씁쓸하고 개인적으로 너무 실망 많이 했어요. 정말.
근데 본인은 그것 때문에 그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본인은 그거 아니라고 얘기하고, 재밌는 게 요번에 그 3인방 있죠.
음,
3인방들도 뭐라고 하냐면 전형적인 오비일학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3명 입장에서는 윤영찬이 잔류한 게 사실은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
음, 음,
기자회견에서 이 불쾌한 모습을 막 보였어요.
음,
윤영찬 의원은 어디 갔습니까? 물어보니까 이걸 왜 우리한테 묻냐고, 우리도 모른다고, 우리도 지금 알았다고 막 짜증을 냈거든요.
음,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이 사람들 좀 입장이 바뀌어. 그러니까 윤영찬이 남기로 한 거는 원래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고 현근택과는 관계없이 고민하다가 남은 거다라고 그렇게 막 윤영찬을 도와줘요.
예. <laughs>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가 공천 때문에 이런 게 아니다. 이거 얘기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그쵸? 그렇죠, 예.
우리는 공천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정치적 신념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다.
어, 어.
뭐 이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속으로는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잠을 못 잤을 거예요. 속으로는 진짜.
그러니까 이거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 음, 예.
이원욱 의원이 윤영찬을 막 아주 쉴 쳐주려고, 아, 이거 오비라고 그런 거 아니라고.
음,
우리는 정치적으로 하는 사람이고, 윤영찬은 그 전까지도 거의 막 울면서 고민했다 하면서 막 붙여주는데, 이게 딱 그거 같아, 진짜로.
음,
왜냐면 지금 윤영찬 의원이 진짜로 공천 때문에 남아있는 거라면 나머지 4명도 다 똑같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똑같이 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좀 명분을 만들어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우스워 좀.
그러니까 윤영찬 의원은 또 이낙연 전 대표의 동아일보 후배 기자고, 그리고 그 경선 때도 정무실장하고 최측근이었죠.
최측근 아닙니까? 예. 예.
이게 브레인 역할을 했던 최측근 역할을 했는데, 그게 이낙연 대표도 아마도 괘씸한 생각 들 거예요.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걸 틀어버리는 것은 그야말로 진짜, 진짜 동지한테 뒤통수 때리고 그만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음. 야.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스타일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 음.
아무리 정치라고 하지만은 사람이 하는 건데 정치는 사람의 뒤통수를 때리고 이렇게 그만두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정말 씁쓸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남아가지고 만약에 현근택 씨가 공천 못 받았다고 쳐. 그렇다고 해서 윤영찬 씨가 공천 받을까요? 경선 이길 수 있을까요? 후 나왔을 때?
글쎄요. 글쎄, 그건 뭐, 지역 상황을 잘 모르니까, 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배지하면 더 단다고 무슨 뭐, 얼마나 정치를 하고 뭐, 그 다음에 뭐, 그 집단 내에서, 정치 집단 내에서 얼마나 인정을 받겠어요.
이게 참 난 이해가 안 돼요. 음. 음.
어? 아, 진짜.
근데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속상한 사람이 한 명 있더라고요.
누가?
누구냐면 고민정. 왜 그러냐면 고민정 말로는 고민정과 그 또 청와대 인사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임종석이라든가 그런 사람들 우리가 사실은 설득해갖고 못 나가게 한 거다 해서 본인들은 칭찬받을 줄 알았던 거지. 근데 오히려 민주당 안에 민주당 혁신행동이라고 이 세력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성명을 냈어요. 입장을 냈어요. 뭐라고 했냐면 윤영찬 징계하라는 식으로. 윤영찬이 윤영찬 같은 경우가 지난 그 대선 경선 이거 후보 경선 했을 때 졌을 때 불복했잖아요. 이게 윤영찬이 사실은 주도한 거예요.
네. 음.
그런 사람을 그때 징계 안 했기 때문에 뭐 지금 사실은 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지금도 탈당하려고 하다가 딱 기회주의적으로 또 하는 모습, 이거 문제 많다 하면서 그런 윤영찬을 비호하는 고민정이나 아니면 임종석, 청와대, 문재인 청와대 사람들 비판 목소리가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억울하다는 거지. 윤영찬 탈당 막았더니 돌아오는 건 손가락질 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좀 안타까워해야 되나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 사실 말씀드리기가 참 난감하네요.
아이, 이 공사를 구분해야죠.
난감해. 예?
이거 아무리 경쟁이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laughs> 아니, 저하고는 뭐 진짜 뭐 같이 경쟁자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걸 얘기하기가 참, 참 힘든데, 근데 탈당을 막았다고 그러면은 그 속으로 생각할 일이죠.
음, <coughs> 음, 네, 네, 음,
속으로 생각할 일이고, 자기가 진정으로 우리 당을 위해서 했던 일이라는 그런 손가락질 한다고 그걸 갖다 또 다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당내 분란을 일으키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지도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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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런 행태들은 뭐 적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여간 분명한 거는 이 윤영찬, 고민정, 임종석, 지난 청와대 사람들의 이 인연, 그 연대, 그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떤 문재인 정부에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본인들의 정치적 어떤 카르텔, 예, 정치적 카르텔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세력들의 영향력들을 앞으로도 계속 유지시켜 가려고 하는 그런 형태들은 분명히 있죠.
음, 목적을 위해서, 예, 그렇죠. 카르텔, 음, 음,
분명히 있고, 요번 총선에서도 아마도 그 정치 세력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모종의 움직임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죠.
음, 음.
인정해야죠.
그냥 그 세력들이 어떻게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로 당시 청와대에서 일했던 뭐 임세은 같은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진짜로 문재인 청와대 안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자기들끼리 모이면은 욕 많이 하고 심했대요, 진짜로.
음,
그러니까 좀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음.
왜 이렇게까지 싫어하는지. 물론 경쟁해서 그런가? 경쟁해갖고 부딪혀가지고.
그렇죠. 경쟁했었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이거 제 정치적 추론이지만은, 저번에 혁신안 나왔을 때 1대1, 대의원 1대1 뭐 이런 걸 반대했잖아요.
음, 네, 예, 예, 네.
바로 그 세력들의 주축이 되고 반대한 거잖아요. 반대했던 게.
음, 음.
그런 이유가 차기 전당대회를 생각하고 이미 그랬다는 거죠.
아, 그런 것까지.
차기 전당대회가 이제 7월달인가 8월달에 있잖아요.
네, 네.
올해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안 남았어요. 예, 예,
몇 달 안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차기 전당대회에서 그 대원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유리한 제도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역위원장들 많이 거들이고 있는 게 친문 세력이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유지하려고 그랬던 거죠.
음,
근데 그 지금 물론 이제 그걸 조금 바꿨지만은 아직도 대원표가 많죠.
음, 음,
그죠? 그렇다면 차기 전당대회에서 이분들을 대표하는 당대표를 만들고자 하는 뭔가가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만들려고 할 거예요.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전당대회에서 그분들이 미는 어떤 당대표를 만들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이제 대통령 후보가 있잖아요.
음, 네,
대통령 후보 또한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항하는 누군가를 만들어내서 하려고 하겠죠.
음, 음,
저는 뭐 그게 뭐, 그건 뭐 누구나 예측하고 그건 뭐 뻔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아, 또 그게 나쁜 건 아니고, 당연히 정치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자기들이 정권, 자기들이 당권 잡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예, 예, 예. 예.
뭐가 나쁘겠어요.
예, 예.
근데 지금 그런 과정을 보면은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좀 그렇다.
음.
근데 분명한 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고민정 같은 경우는 요새 스탠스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분명히 누가 봐도 고민정은 이낙연, 그리고 지금 뭐 윤영찬, 그쪽이랑 가까운 사람들이거든요. 그쪽과 결이 맞는 사람이야. 근데 지금 그쪽 사람들이 다 나가거나 지금 뭐가 당에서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자기는 그쪽하고 뭐 친하지도 안 친하지도 않아. 막 그런 식으로 분위기를 하면서 은근슬쩍 자꾸 이렇게 뭐 친명 같은 느낌이 들게 막 연기를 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지. 고민정의 태도가 지금 아주 이상해졌어요.
음.
<laughs> 어?
<laughs>
아주 이상해졌어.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보면서 내가 참 너무 이것도 보기가 좀 흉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음, 예,
네. 그래서 요번에 탈당했던 요런 친낙계 3인방 이야기.
예.